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삼십이 분이네요. 오늘 흙이 들어온다 해서 음, 일찍 아, 이렇게 어두운데 지금 밭에 나와서 혹여라도 제가 주인이 에, 늦게 나오면 첫 어, 오는 그 흙이 또 주인 없는 땅에 붓고 갈까봐 아, 제가 조금 일찍 에, 밭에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에, 나눌 영상은 아, 귀농하거나 귀촌하시거나 농막을 짓거나 이러실 때 흙을 받으실 일들이 있으시거든요. 어떤 흙으로 어떻게 받는 것이 좋은지 예, 저랑 함께 예, 영상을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결론부터 만, 말씀을 올리면, 일단은 밭에 받는 흙, 농사를 짓기 위한 흙들은 어, 까다로운 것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말씀드리는 사이에 에, 벌써 이제 차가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어, 제가 이제 물빠짐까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빠짐이 잘 되는 흙 자체가 아, 밭농사를 짓는 데는 아, 최고인 것 같아요. 이제 특히 이제 돌들이 많이 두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어, 공사 현장들에서 두르는 것들은 이제 산을 그 이제 파서 그 절개지 흙들을 이제 농지에다가 붓게 되는데, 이 흙을 부을 때 또 고민들도 많이 하셔야 돼요. 어, 지금 이제 관내에 이 미터 이상을 할 경우는 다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불법 성토가 되지 않도록 또 많은 노력도 해 주셔야 되거든요. 또 비산 먼지 이런 것들도 다 조심해야 할 일 중에 하나입니다. 이따가 이어서 또 한번 말씀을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밭에 이제 저 덤프가 이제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들은 흙은 한마디로 아, 짱입니다. 짱. 아주 조, 좋습니다. <laughs> 근데 어려움이 있어요. 아, 쭉 보시면 지금 덤프 세대가 아, 들어오는 길에서 빠졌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은 제가 이 흙들을 트랙터로 어, 다 피려고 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로는 또 다르게, 예, 상황이 전개되네요. 그래서, 어, 포크레인 공투라고 하는 장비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주 큰 장비가 아니고, 음, 작은 장비죠. 음, 작은 장비로 한 뭐 돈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어, 들여서, 어, 저 이제 제 앞사발이 이십오 톤 덤프도 꺼내고, 어, 두 번째로는 흙도, 어, 펴야 될 것 같아요. 이따가 꺼내는 장면도 한번 보시죠. 지금 저 헛돌아서, 어, 저 애쓰고 있는데 참 주인 입장에서는 참 안타깝습니다. 아, 땅이 이렇게 좋을 때 하면 다 좋은데 뭐 연일 비가 오니까, 아, 저런 일이, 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포크레인이 와서 저거 이제 구출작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마 저 뒤로 갔다가, 아, 뒤로 갔다가 앞으로 확 차고 나갈 것 같긴 한데 한번 또 보시죠. 남아있는 잔토도 일단 정리를 좀 하고, 어, 어, 참 이분들은, 음, 차 하나 흙 하나 더 하는 거가 큰 돈인데, 어, 좀 저런 일이 있으니까 너무 저 주인 입장에서, 어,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일단은 구출 한번 되나 한번 보시죠. 이제 한 대 빠졌습니다. 이제, 어, 한 대 더 해야 되고 한 대 더 하면 좀 세 대가 빠졌으니까요. 어, 일단은 여기다가, 아, 참, 아, 착잡합니다. 이거 좀 빨리 빼야 할 텐데. 아, 저 두 번째 차 한번 빼는 광경도 한번 보시죠. 예, 이제 세 대가 다 뺐네요. 빼고 이제 정상적인 이제 차가 이제 잘 들어오기를 또, 어, 고대해 봅니다. 이제는 원활하게 이제 차가, 아, 착착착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삼십 차를 받을 거니까, 어, 이거 받으면 이제 오전 내에 다 받고, 어, 잠깐씩 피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제 한 열여덟 차, 또 요 차까지 하면 열아홉 차. 아, 또 빠졌네요. 어, 참 이거 겨울에 받으면 이런 일은 없는데 또 이거 여름에 받으면, 아, 또 이런 일이 있습니다. 아, 지금, 어, 흙을 받을 때 참 주인 입장에서도 그렇고요. 어, 많은 것들을 신경 쓸 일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지금 한 스무 차 정도 받았는데요. 그래서 서른 차를 계획했는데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흙을 받다 보면 그 분위기상이 있잖아요. 어, 또 이렇게 좋은 흙을 또 받기도 쉽지 않고, 음, 다만 이제 그 우리가, 어, 흙을 받을 때 제일 조심하실 것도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흙을 받는 높이 이 미터 이상 받으면 절대 안 된다는 것. 저는 지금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만 받고 있지만, 어, 중간중간 저렇게 지금 흙이, 에, 나갈 때 하지 말라고, 이제 흙 묻어 나가지 말라고 도로로, 어, 이런 것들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빨리 업자한테 얘기해서 그 자기가 원하는 높이까지 하는 것이 필요해요. 어, 그래서 그냥, 어, 덜 받는 거는 괜찮은데 더 받기는 참 어렵거든요. 음, 이럴 때 빨리 부탁하면, 나 아침에 부탁하면, 어, 오후에는 그거를 다 할 수 있으니까. 어차피 지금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장비가 들어와 있잖아요. 어, 장비가 들어왔을 때 저희들이 말하는 나라시 작업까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장비 들어오면 만 하루를 써야 하기 때문에, 어, 그 장비 가격 계산해 보면 흙을 더 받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한 스무 차 받았고 열 차 더 받아서 여기까 채울까 생각했는데 높이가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한 사십 차, 어, 그 이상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래측에서 위를 바라다 본 풍경입니다. 이걸 보면 이제 더 받아야 되는지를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지금 요렇게 구배가, 음, 잘 형성이 돼야 되는데 구배가 안 맞으면, 어, 또 땅이 울퉁불퉁해지거든요. 나중에 제가 이제 다 정리를 깨끗하게 하겠지만, 어, 그래도, 어, 이왕 하는 거 좀 높이 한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예, 받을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잘 갖고 다니지 못하지만, 어, 지금 발목보다 좀 높게, 그래서 지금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은, 어, 흙을 받아서, 어, 지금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흙을 좀 잘 받아 놓으면 농사 짓기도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귀농 귀촌하셔서 농막 주변에다가 흙을 받고자 할 때도, 어, 이런 것을 감안해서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서른네 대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점심시간이 다 되다 보니까, 어, 이제 차들이 상차장에서 조금 시간이 걸리나 보네요. 어, 앞으로 한 열 개 그 정도면 더 받으면, 어, 밭이 예쁜 모양으로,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고구마 밭하고, 어, 함께 연결을 하면 한 구찌가, 여기가 한 천 평이 채 안 되는 땅인데, 어, 이 땅도 예쁘게 농사 짓기 편한, 어, 그런 땅이 될 듯 합니다. 흙을 들여놨더니, 에, 바다도 이제는 아주 여기서 잘 보이네요.
어, 다 못 못 내린 흙은 이쪽 용어로 등을 긁어준답니다. 그래서 어, 포크레인이 저 뒤에서 붙어가지고 안 내려오는 거는 어, 저렇게 서로들 작업을 긁어주네요. 어, 오늘의 마지막 차입니다. 마지막 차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 차가 붙고 나면 어, 여기 있는 것들은 제가 여기 고구마를 다 캐고 나서 어, 그때 평탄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흙은 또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어, 저도 결국 서른 대 계획했다가 지금 마흔여섯 대로 어, 마치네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함께하는 강화 농장이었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이제 다 끝난 영상 한번 보세요. 저기 남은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저쪽 고구마 캐고 나서 정리할 거고요. 어, 도로도 어, 수돗물 틀어서, 수도가 아니라 지하수물 틀어서 깨끗하게 에, 잘 정리했습니다. 이제 트랙터 가지고 저는 이제 들어갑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